여러분 안녕. 오늘은 물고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먼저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색종이를 세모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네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네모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자, 세모로 다시 접어주세요. 끝을 잡아 가운데로 위로 올려주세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옆에 색종이도 잡아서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가운데를 펼쳐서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보고 옆에 날개를 하나 잡아 아래쪽으로 내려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끝을 잡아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두 다 펴주세요. 그러면 선이 가운데 선 하나, 그리고 옆으로 하나, 두 개, 세 개가 생겼어요. 자, 여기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옆에 부분을 잡아서 가운데 선으로 맞춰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가운데 선보다 바로 옆에 있는 선 보이시나요? 그 선으로 다시 여기 종이를 가지고 와서 접어주세요.
가운데보다 바로 옆에 있는 선에 맞춰서 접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옆에 있는 종이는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물고기 완성! 펜을 이용해 이쁘게 꾸며주도록 해요. 자, 이렇게 물고기를 접어보았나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모두 안녕.